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천명의 경태현 대표 변호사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족이 함께 살아가다 보면 저마다 달리 서로에게 크고 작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고받은 도움은 추후 상속 관련 사안에서 기여분 청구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상속인에게 도움을 주었다고 해서 그 모든 행위가 기여분으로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여분 청구에도 일정한 기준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를 통해 질문과 답변의 형식으로 그 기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상속 분야 전문가이시라고 전해들어 이렇게 질문 남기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전처와 혼인하여 두 명의 자녀를 두고 생활하시다 이혼하신 후 어머니와 재혼하셔서 다시 저를 출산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상속이 개시되었고 아버지께서는 8억 상당의 부동산을 상속재산으로 남기셨습니다. 공동상속인은 어머니와 저 그리고 전처와의 자녀 2명으로 총 4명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처의 자녀 측에서는 법정상속분에 따라 분할하자고 주장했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저희 어머니께서 아버지에게 기여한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명의로 된 가게에서 아버지 대신 일을 하셨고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 병으로 입원해 계실 때에 병간호를 맡아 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 따로 가지고 계신 재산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기여분이라도 인정받아 생활자금을 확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기여분이 인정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변호사 경태현입니다. 질문자님께서는 어머님의 기여분이 인정될 가능성에 대해 궁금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기여분 제도는 공동상속인 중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하거나 피상속인의 재산의 유지, 증가에 특별히 기여한 자가 있을 때 그 상속인의 상속분의 기여분을 가산하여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특별한 기여란 피상속인과 해당 상속인의 관계를 고려하였을 때 통상 기대되는 정도의 것을 넘어서는 기여를 의미합니다. 특히 부부간에는 부양 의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사노동이나 간호 등은 기여분 규정에서 말하는 특별한 기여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 통설입니다. 따라서 배우자에게 기여분이 인정되려면 부부 사이에서 통상 기대되는 정도를 넘어 피상속인의 재산 유지, 증가에 기여하였거나 기여자가 스스로의 직업을 희생하면서 요양간호를 한 사실 등이 존재해야 할 것입니다. 질문해주신 사안에서 질문자님의 어머님의 경우 피상속인 명의의 가게 유지를 돕기 위해 노무를 제공하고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전 병간호를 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사안을 더욱 면밀히 살펴보아야 하기 때문에 기여분이 반드시 인정될 것이라 확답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이 피상속인 재산 유지에 기여하며 간병 등을 제공한 사실이 존재하고 어머님에게 별도의 재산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여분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기여분 청구를 진행해 보시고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법무법인 천명으로 방문하셔서 상담을 진행해 보시는 방법도 추천해드립니다. 질문해 주신 사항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추가로 첨언하자면 부부간이 아닌 자녀가 부모에 대한 기여분을 청구하는 경우라면 앞서 말씀드린 특별한 기여의 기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년인 자와 부모 사이의 부양이 제2차적 부양 의무 내지 생활부조적 부양인 반면 배우자 사이의 부양은 제1차적 의무 내지 생활유지적 부양에 해당합니다. 다시 말해 부양 의무의 의무이행의 정도와 이행순위 면에서 부부간의 부양 의무는 부모의 성년자 부양 의무보다 우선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동일한 내용 및 정도의 부양행위라고 하더라도 생활유지 의무를 지는 부부 사이에 있어서는 통상의 기여행위로 되는 반면에 생활부조 의무를 지는 성년인 자녀와 부모 사이에 있어서는 특별한 기여행위로 인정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상속, 유류분, 가사소송 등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계속해서 업로드됩니다.